본 말씀을 통해서 뼛속까지 신앙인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자기가 맡은 일에 철저한 사람을 가리켜 뼛속까지라는 수식어를 붙이기도 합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기사를 취재하는 사람에게 뼛속까지 기자다 라고 하거나, 마지막까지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저 사람은 뼛속까지 예능인이다 라고도 말합니다. 우리가 만일 이 믿음의 일에 있어서 철저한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받는 평가는 뼛속까지 신앙인이다, 그러한 말을 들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마지막까지 이 성도의 본분을 다하는 이 뼛속까지 신앙인으로 산다는 것, 어떠한 삶을 사는 것인가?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로 힘써 나아가는 겁니다. 마지막까지 철저하게 믿음으로 산다는 것, 우리는 다른 자리가 아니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자리까지 힘써 나갈 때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저 사람은 참 신앙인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께 있는 그 영광에 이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죄에서 구원받았다, 이게 끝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여 참된 그의 일원으로 살아가는 것, 여기에 우리 성도들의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 절에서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여기서 말하는 영광이 사람의 것을 가리킨다라고 볼 수가 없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있는 그 영광을 덧입는 겁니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이를 때 그때 우리 성도들에게 영광이 있고 그 가운데서 즐거워할 수 있는 겁니다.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갔다가 그 영광의 하나님을 배웠을 때 비록 없어질 율법이라도 그 얼굴에 광채가 났다 그랬습니다. 우리 믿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갈 때 거기에서 우리는 참된 영광을 목도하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 삶 가운데도 빛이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리가 어딘가? 하나님의 자리는 빛 가운데 빛이 있는 곳이요, 또 낮은 자리로 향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라도 빛 가운데 나오는 자들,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고 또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자들이 그 영광 안에서 하나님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겁니다. 위에 사 절에서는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우리가 상황에 따라서 입장을 바꾸는 그런 철새와 같은 그런 신앙인들이 아니라 우리의 뼛속까지 하나님을 찾는 그러한 성도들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즐거워하며 또한 겸손한 자가 되고 하나님으로 더불어 기뻐할 줄 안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살아간다 할 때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당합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길 힘쓰고 많은 사탄의 방해가 있고 공격이 있어도 그 하나님의 영광 이르기까지 힘써 나아갈 때 성도들은 그 영광 안에서 즐거워하는 겁니다. 아무쪼록 우리는 다른 것 말고 하나님 어디 계시는가? 그거 하나만 놓고 그 하나님께로 달려나갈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마지막까지 성도의 본분을 다하는 그런 신앙인들로 산다는 것, 우리 어떤 삶을 사는 것을 말하는가? 우리 자신의 자리로 하나님을 힘써 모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도 우리 신앙인의 모습이요, 우리 개인의 자리로 하나님을 모셔드리는 것도 참된 성도들의 본 모습인 겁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함에 있어서 내가 이 공개적인 자리에서만이 아니고 지극히 개인적인 자리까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도록 하나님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오 절 보시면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저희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이 침상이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요, 또는 사적인 영역이라도, 영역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그 자리까지도 하나님을 모시고 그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인데, 이것이 참된 신앙인들의 삶의 모습 되어야 됩니다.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그 야곱은 그 인생 마지막에 이 천하의 바로 앞에 서서 이 세상의 그 어떤 권세나 권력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의 지팡이를 의지하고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했다 그랬습니다. 바로가 권세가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요 참된 주권자라고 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이 개인적인 영역에 우리가 누군가를 불러들인다는 거, 이건 쉬운 게 아닙니다. 자신과 이 밀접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자신의 공간에 들어오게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마치 외인처럼 밖에 세워두는 자가 되어서는 참된 신앙인이라 말할 수 없고, 우리 개인의 침상으로까지 하나님을 모시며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며 살아간다는 것, 이들이야말로 뼛속까지 신앙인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사람은 반드시 비어있는 공간은 채워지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시간이 없다가도 시간이 있으면 뭔가를 하게 되고, 근데 무엇을 하는가 그 내용을 살펴야죠. 또 물질이 없다가도 생기게 되면 아무튼 뭔가를 하게 됩니다. 그럼 무엇을 하는가 그걸 점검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삶의 자리가 비어있으면 무엇인가를 채워지는데 그 안에 세상의 것을 채울 것인가, 자꾸 세상의 걸 부르고 세상의 것을 초대해서 그 침상머리에서 찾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힘써 모실 것인가.
우리는 공개적인 신앙인들 뿐만 아니고 비공개적인 자리에서까지라도 하나님을 모시고 그 영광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이것이 바른 대신 관계를 맺는 겁니다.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이 하나님께 다 공개되고 있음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인하여 두려워하며 즐거워하며 어디서든 함께 거하는 참으로 마지막까지 이 믿음의 일에 철저하여 뼛속까지 신앙인들이라고 하는 그러한 영광스러운 명칭을 듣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리로 힘써 나아갈 것이요, 또 우리의 개인적인 자리까지라도 하나님을 모셔드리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인하여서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